사라져가네. 아직도 짜증 조금 올라오네요. 표정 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얘야, 이 짜증이 얼마큼 사라지는지 엄마는 표정 보면 다 알 수 있어. 다 알 수 있어. 다 알 수 있어. 아이고 무거워. 그래도 귀여워. 귀염둥이 강아지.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이영아 이영아 정말로 착해요. 이영아 이영아 정말로 착해요. 이영아 이영아 정말로 착해요. 이영아 정말로 착해요. 어우, 정말 착한데 얘가. 어우. 아이고 귀여워. 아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토끼 한 마리, 꿀돼지 한 마리, 토끼 한 마리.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정말 귀엽당. 정말 귀엽당. 아휴.